안녕하세요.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요즘 환절기라서 건강관리에 참 유의를 하셔야 되는데 손지민 아나운서는 몸에 별 이상 없으세요?
어, 제가 환자입니다. 예, 환절기고 날씨도 좀 쌀쌀해지고 하다 보니까 비염에 걸렸는데요.
아, 그러세요? 네. 음, 네.
자꾸 코를 훌쩍거리게 되고 또 코를 풀자니까 좀 민망하기도 해서 이만저만 신경 쓰이는 게 아닙니다.
참 방송하는 사람들에게 비염은 참 큰 적인데요.
치명적이죠.
이렇게 비염 증상을 좀 완화할 수 있는 그 마사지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먼저 이 팔을 쭉 펴시고요.
오, 쭉 펴시고 위로.
엄지손가락을 하늘을 향하게 이렇게 음. 쭉 펴신 다음에 어깨에서부터 손가락 끝까지 안쪽을 먼저 주무르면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네. 오.
그리고 끝에서 다시 올라올 때는 바깥쪽을 천천히 주무르면서 올라오시면 되고요.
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음.
두 번째 방법은 우리가 흔히 민간요법에서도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데 손가락 끝에 힘을 딱 주시고요.
음.
코 주변에 있는 그 근육들을 이렇게 강하게 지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비염 증상이 좀 나아질 겁니다.
음, 좀 간단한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모두가 비염 탈출하는 그날까지 저희가 좀 전파시켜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오늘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윤정은 리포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이야기 보따리 준비하셨습니까?
네, 오늘 영상을 보면은요, 자신도 모르게 몸이 들썩들썩거릴 텐데요. 이럴 때는 놀라지 마시고요. 보는 대로 움직이면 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만나봅니다. 댄스 스포츠와 함께 인생 이 막을 맞이하는 사람들, 건강한 춤바람에 매료돼 한자리에 모였다. 청춘이 별건가요? 끊임없는 도전과 불타는 정열이 바로 청춘 아닐까요? 예순을 훌쩍 넘긴 어르신들이 펼치는 댄스 스포츠 경연대회. 그 현장에서 뜨거운 열정 함께 느껴봅니다. 울산의 한 실버 복지관.
자, 하나.
춤의 열기로 가득한 이곳. 모두들 신나게 음악에 몸을 맡기며 즐겁게 생활하고 있는데요. 춤 연습에 한창인 이들은 모두 예순을 넘긴 어르신들입니다.
자, 파트너 위로.
이들은 특별한 이유 때문에 몇 달 전부터 이곳에 모여 춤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자유 잘 되지요. 오늘은 마지막 연습, 그죠? 실전처럼, 어, 실전처럼 합니다. 예, 자, 입장합니다. 자, 밝은 표정으로.
이들은 울산 대표로 전국 댄스 스포츠 대회에 출전한 댄서의 순정팀입니다.
올해 삼 회를 맞은 댄스 스포츠 대회는 가속되고 있는 고령화 속에서 어른들의 활발한 사회 참여와 건강 증진을 위해 시작됐는데요. 이 스포츠 레저 활동과 나눔 활동을 통해 여가 활동의 폭을 넓히고 활기찬 문화를 창출하는 데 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댄스의 순정팀은 팔월 울산 예선에서 본선 진출권을 따냈는데요. 요즘은 코앞으로 다가온 대회에 출전하기 위해서 매주 서너 번씩 모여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무대는 우리 연습하는 장소하고는 언제나 다르다, 그죠? 무대가 크면 크게 쓸 줄 알아야 되고 좀 작으면 줄여서 설 줄 알고 그걸 잘 하셔야 돼요. 이제 나이가 많으시다 보니까 그런 동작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나름 어르신들이 하기 쉽게 제 나름 조금 쉬운 동작으로 풀어서 어, 연습을 시키셨는데 열심히 잘 하시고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요.
회원들의 표정을 잘 살펴보면 공통점을 하나 찾을 수 있는데요. 항상 웃는 얼굴입니다. 웃으면 행복해지는 그 매력에 회원들은 댄스 스포츠를 계속할 수밖에 없는데요.
뭐 집에 있으면 아픈데 여기 나오면 아픈 것도 없고 활력소를 찾는 거 막 즐거워요. 무조건 웃음.
음악을 들으니까.
응, 웃음도 많이 웃고.
댄스의 순정팀에서 유난히 미소가 멋진 사람이 있는데요. 그는 댄스의 순정팀 반장 김종환 씨입니다. 무대에서 내려오면 연습은 끝나는데요. 연습이 끝나면 회원들은 모여서 서로 부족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미소, 미소, 미소.
댄스 스포츠를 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는 김종환 씨.
우리는 지금 둘이서
그는 항상 멋진 미소를 지으며 함께하는 이들에게도 미소를 강조하는데요.
지금 이천구 년도부터 했으니까 삼 년째 됐나, 되네요. 몸이 굉장히 좋아지고 아주 내 소외를 하는데 아주 좋은 그게 직장이 된 것 같습니다. 직장이 아니라 막 내 그 이제 근무처 한 가지지요.
이곳은 김종환 씨가 매일 새벽 다섯 시면 오르내리는 문수산인데요. 함께 산에 오르면 친구가 된다고 하죠. 이 김종환 씨 역시 하루도 거르지 않고 산을 오르내리다 보니 많은 사람들과 친구가 됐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에서 신선한 공기와 바람을 마시며 사람들과 어울리는데요. 이 건강을 위한 운동도 잊지 않습니다.
운동을 많이 합니다. 막 복지관에 댄스 스포츠 말고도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막 약수터 같은 데 가가지고 여러 회원들하고 배드민턴도 치고 또 산에 올라가서 건강을 위해서 걷기 운동 같은 거 뭐 여러 가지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김종환 씨만 보면 하는 말이 있는데요.
스베 댄스
한번 잡아볼까요?
한번 잡아봅시다.
자,
사람들과 유쾌한 춤이 이어지는데요. 이 댄스 스포츠는 정신적 긴장과 스트레스를 해소하면서 정서적 안정을 도모합니다. 또한 음악의 리듬을 느끼면서 움직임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데요. 김종환 씨는 댄스 스포츠의 이런 매력을 삶의 동반자인 아내와 함께 공유하고 싶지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몰라 모르 나이는 신경 쓰게 못 하겠다.
그래도 배워야 돼. 건강의 비결이 건강의 비결.
알았어. 운동이니까. 전 이게 취미가 없어가지고 막 어, 신경을 안 썼거든요. 앞으로 좀 열심히 노력해 배워봐야 되겠네요.
어, 이렇게 부부가 함께 춤추는 모습을 보니까 부럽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등산부터 시작해서 사람들과 즐기다 보면 아침 해가 하늘에 두둥실 뜹니다. 그제야 집으로 돌아오는데요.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옷을 먼저 갈아입습니다. 금방 옷을 다 갈아입은 김종환 씨는 멋진 영국의 노신사가 되는데요.
어, 아까랑은 다른 분 같으세요. 정말 멋있는데요.
이러면 이제 시합에 나갈 준비가 다 댕기고,
알고 보니 이번 대회에 입을 무대복이었네요. 전국 대회도 벌써 이틀 뒤로 다가왔습니다.
좀 젊었을 때 해외 나가가지고 그 해외 하면 리비아인데 나가가지고 건설회사로 나가 일하다가 좀 이래 몸이 좀 안 좋아하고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젊었을 때 큰 건설 회사에 다녔던 김종환 씨는 당시에 중동 국가를 돌아다니며 일을 했는데요. 맡은 일이 몸을 많이 움직이는 거다 보니 관절과 허리에 통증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쉬면 낫겠지 했지만 결국은 통증으로 인해 귀국을 하게 되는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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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아이고 허리야 이래가지고 이제 일 해먹겠나. 큰일 났다. 스포츠 댄스하고 뭐 딴 또 운동도 하고 이러면서 이 내 몸이 차차 좋아지고 해가지고 지금은 막 허리는 완전히 완쾌됐다 해도 뭐 과히 아니고.
아픈 허리 때문에 퇴직을 하고 건강해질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김종환 씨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 바로 댄스 스포츠인데요. 춤이 생활의 활력소가 되면서 건강해지고 표정도 밝아졌습니다.
자, 갔다 올게요.
무대복을 입고 거울을 보며 춤 연습을 끝낸 김종환 씨는 집을 나설 준비를 하는데요.
연습 많이 하고 올게요.
전국 대회를 앞두고 복지관에서 마지막 연습이 있는 날입니다. 회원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이틀 후면 선보이게 되는데요. 화려한 그날을 위해서 더욱 연습에 매진합니다.
몇 시간에 걸친 연습이 드디어 끝났는데요.
수고하셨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김종환 씨를 특별한 이가 맞이합니다.
누구세요? 아, 아빠.
어, 니 웬일이고?
아, 아빠.
어?
대회 나가신다 그래서 응원차 왔죠?
어, 어 그래? 아이고, 그래 고맙다.
예, 그러세요. 꼭 일 등 해야지 하면 꼴찌예요. 맞지? 아빠 연습 많이 하셨어요?
연습이 뭐고 힘이 들어 죽겠다. 아이고. 어, 아, 그래도 니라도 오가 응원해준다 하니까 집에 오니까 그래도 힘이 날라가네.
실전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셔야지.
어.
아, 예전에 그 인식이 별로 좋지 않아서 엄마랑 같이 하는 거면 모르겠는데 혼자 하시는 건 좀 반대했었거든요. 그런데 아빠가 또 열심히 댄스 스포츠 하시면서 건강도 좋아지시고 또 만족하시고 즐거워하시고 하는 모습 보니까 저희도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열심히 하시라고 옆에서 응원해드리고 있어요.
댄스 스포츠를 배우고부터 손자와 즐겁게 노는 방법이 생겼는데요. 마주 잡은 손을 통해 손자와의 정도 듬뿍 쌓입니다.
참 보기 좋습니다.
이틀 뒤 전국 댄스 스포츠 대회에서 김종환 씨는 어떤 결과를 얻게 될까요? 대회 전날 미리 대회장에 있는 곳으로 떠나는 날입니다. 버스를 타고 먼 길을 떠나야 하기에 서두르는데요. 댄서의 순정팀은 올해 처음으로 참여하는 대회입니다.
어우, 떨리시겠어요.
네.
우리 이런 대회 한두 번 갔다 오시는 거 아니다, 그쵸? 경험들 많으시잖아요. 내려오실 때 상 좋은 거 못 받았다고 운다든지 이러고 계시면 안 돼요.
어, 그런데 경험이 많아서일까요? 긴장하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재밌게 다녀오시고.
그러게요.
우리가 연습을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막 좋은 기분을 가가지고 아마 좋은 성적을 낼, 낼 것 같습니다.
즐기시러 가는 거군요.
내가 생각할 때는 내일 진짜 잘할 것 같아.
자신만만하세요.
댄서의 순정팀은 땀 흘리며 연습했던 시간이 대회에서 빛을 발하리라 생각합니다.
어? 아니 잘해봐. 우리가
전국대회가 열리는 경기도로 출발! 숙소에 도착한 댄서의 순정팀. 그리고 늦은 밤. 댄서의 순정팀 어딘가로 바삐 움직입니다. 어디 가세요?
내일 시합 연습하러 갑니다. 밤이라도 뭐 좀 해야 되니까.
순간의 지체도 없이 자신의 자리를 찾아서는데요.
제가, 제가 음악이 없는 관계로 자, 못 부른 노래지만 <laughs> 제가 자, 생음악으로 하겠습니다.
잠깐의 여유도 허투루 사용하지 않습니다. 한 번의 춤을 추더라도 항상 무대 위에 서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춤을 추는데요. 그 마음이 지금 댄서의 순정팀을 만들었습니다.
어, 복지관에서 연습하던 실력이 어, 되네요. 내일 경기 때 마지막 연습한 것처럼만 해주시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셨어요.
드디어 기대하고 고대하던 대회의 날이 밝았는데요. 우리 어르신들 어디 계신가 하고 찾아봤더니 이른 아침부터 분주합니다. 오늘 대회에서 가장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 몸단장을 하고 있는데요.
무주로 발랐더니 밥 먹고 빡빡 발리라고.
간밤에 편안하게 지내셨나요?
진짜 순서 까면 뭐야고 싶고 잠을 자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자도 잠이 안 자지고. 와우, 내가 진짜 밤에 걱정이 내더라. 아이고, 내일 이리가 순서 까먹고 잘 못하면 뭐야고 내 때문에 등수에 안 걸리면 뭐야고 정말 그 생각 많이 했대.
댄서의 순정팀원들이 화려한 단장이 끝나고 드디어 대회장으로 출발합니다. 출전한 팀들은 어떤 실력을 갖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이 대회장에는 무려 삼백사십여 명의 선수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대회장에 미리 와 있는 다른 사람들도 가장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 준비하는데요.
어, 뭐 다들 이것저것 적고 챙기시느라 많이 바쁘시네요.
제사 회 토토 시니어 페스티벌 본선대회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의 선언으로 대회의 막이 오릅니다. 이번 대회에는 전국 예선전을 거친 열일곱 개 팀이 진출하는데요. 각 지역의 대표로 뽑힌 만큼 그 춤 실력 또한 쟁쟁합니다. 대회는 갈수록 더 치열해지는데요. 하지만 긴장은커녕 신나게 박수치는 댄서의 순정팀.
다 팀들이 다 잘하니까 아, 저 아까는 긴장을 됐는데 막 우리는 막 저 팀들 때문에 더 잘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주셔서 문수 실버복지관의 댄서의 순정이라는 팀인데요.
무대에 오른 댄서의 순정팀은 몇 달 동안 갈고 닦아온 기량을 유감없이 선보입니다. 실수하지 않고 차분하고 우아하면서도 아름답게 보이려고 노력하는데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오 분, 그 시간이 끝났습니다.
아, 그거 뭐 상상외로 잘했습니다. 뭐 좋은 저, 저 결과가 나오지 싶으네요.
두 개 팀, 그리고
이번 대회에는 총 일곱 개 팀에게 상을 수여하는데요. 이 댄서의 순정팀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아, 노력하신 만큼 좋은 성적으로 입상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댄서의 순정이라는 팀으로 선정됐던 문수 실버 복지관.
와, 축하드립니다.
이야, 금상 타셨네요.
노력으로 금상이란 좋은 성적을 얻었는데요.
자, 우리 역시 가운데를 향해 주시고
진짜 기분 너무 좋아. <laughs> 나는 진짜 칠 등이라도 했으면 싶어.
조금 더 행복하게, 조금 더 아름답게 살고자 하는 댄서의 순정팀의 꿈이 이뤄지는 순간입니다.
정말 고마워요. 화이팅이에요.
내년에도 또 도전하실 건가요?
내년에는 진짜 대상 타야지.
내년에는 우리 보내주면 대상 탑니다.
어,
그런데 이제 내년에는 진짜 신경을 써서 이제 해야지.
내년에 어, 어, 올해는 진짜 그런데 내년에 진짜 연습해가지고.
감동의 드라마를 한 편 쓴 댄서의 순정팀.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기지 못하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기지 못한다는 진리를 증명했는데요. 평균 수명 백 세 시대가 다가오는 요즘, 노후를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는 만큼 중요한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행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시니어들 파이팅입니다. 네, 댄서의 순정팀의 노력 정말 아름다워 보이죠? 이 보는 사람들까지 행복하게 만듭니다. 여러분도 함께 배워보실래요?
<laughs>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요.
아, 그러니까요. 네.
이 댄스 스포츠를 함으로써 건강도 지키고요. 또 기분도 좋아지고 저렇게 상도 타고 거기다 상금까지. 이건 뭐 좋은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저는 이 스포츠, 댄스 스포츠 동작을 보니까 참 복잡한 동작들이 많더라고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춤을 생각하다 보면 또 얼굴 표정이 막 굳고 미소를 짓기 힘들 것 같은데 어르신들은 시종일관 그 미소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음.
참 행복해 보였는데요. 그런데 가끔 또 보면 동작들이 워낙 격렬하다 보니까 이런 동작들이 어르신들에게 괜찮을까라는 걱정을 좀 하게 되는데 어때요?
어.
괜찮은 거겠죠?
음, 네, 물론 괜찮습니다.
네.
이 댄스 스포츠는요, 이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서로 의지하는 힘의 중심축으로 춤을 추는 거라 안전합니다. 그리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고요. 지구력과 근력을 키우는 데도 정말 좋은 운동입니다.
네, 이 댄서의 순정 팀이 내년에는 꼭 대상을 받을 수 있길 저희가 힘차게 응원을 해보겠습니다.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댄서의 순정팀의 미소 덕분에 저희 스튜디오까지 환해진 느낌입니다. 우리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